떨어져 있어서 그래도 다행이야. 어, 내 동전이 몇 개 있냐? 동전 열한 개 좋았어. 동전 열한 개면은 얘 방심만 안 하면 돼. 방심하지 말자. 일단 그냥 때려봐. 몇 단이야 그냥 때리면. 십칠 점 이. 치명타는? <laughs> 치명타는 몇 단이? 아, 아, 오, 예. 치명타 이십오 점 육? 그냥 때리는 게 낫겠는데? 도망가, 도망가. 아, 안전하게. 무조건 안전하게. 절대 안전. 좋았어. 그리고 아, 이제 술 먹어주고. 좋았어. 아, 음식 자판기가 몇, 음식 자판기가 어디 있었지? 음식 자판기? 음식 자판기 필요할 것 같은데 이제. 커피콩 하나 먹어주고. 자, 음식 꿈 꺼라 제발. 아, 젠장을. 커피콩 하나 먹어주고. 음식 꿈 한 번만. 에이, 젠장. 음식 꿈. 그렇지. 음식 꿈. 좋았어. 그 다음에 아까 몇 층이었죠? 오십육 층. 근데 아까 오십사 층에 걔가 있었지? 그럼 나는 오십삼 층으로 가면 되지? 쟤랑 싸울 필요 없어. <clears throat> 좋았어! 메디팩. 그러면 쟤랑 싸워도 될 것 같은데? 어, 뭐야? 열쇠 두 개 없어진 거야? 두 개씩 없어지네? 일단 잡아봐. 쇠질이 하나 더 나왔고. 어, 이 새끼 잡을까? 아니야, 잡지마, 잡지마. 무리하지 말자. 봐봐, 얘 어차피 잡아야 될 애가 이렇게 많은데 무리하지 마. 아, 무리 안 하기 진짜 잘했다. 무리 안 하길 정말 천만 다행이야. 좋았어. 아, 이게 하네. 평타 이제. 평타. 아, 평타도, 평타도 괜찮은데? 치명타. 평타. 어, 잠깐만. 다 놓치면 어떡해. 치명타. 아, 이게 삼십구면은 안전빵 한 대만 더 때리고 올라간다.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어어어, 위험할 뻔. 안전하게, 안전하게 먹고. 안전하게. 안전제일, 안전제일. 치명타. 그렇지. 자, 이제 평타로 마무리. 평타로 마무리. 그렇지. 좋아. 이거야. 안전하게, 안전하게. 안전제일. 여기서 또 죽을 순 없어. 삼십 층까지 내려갔다 죽었거든요, 제가. 여기서 또 죽을 순 없습니다. 아, 철조망 이제 저거 필요 없지.
이거 먹어주고 없어질 수 있으니까 그냥 먹어줍시다. 아, 손도끼 없어졌다. 스태프 안 없어진 게 어디야. 손도끼는 다시 만들면 됩니다. 차! 아차! 아, 치명타 이 새끼가. 술. 한 방에 도끼 나왔네 다시. 오케이. 이제 슬슬 키 큰 새끼 한 명 나올 때 됐다. 키 큰 새끼 한 번 나올 때 됐거든. 자, 이 새끼는 참교육. 참교육. 아, 아, 아. 어, 때리는 거 너무 아파. 소리가. 어, 쉣. 파. 타. 아, 소리가 좋았어. 오십 층. 오, 키 큰 새끼 아직 없다. 키 큰 새끼가 나오는 순간부터 걔 헬이야. 아, 이 새끼. 아, 이 새끼 진짜 개 싫어. 개 싫어 진짜 이 새끼. 사십팔 층. 이거 무조건 올라갔다 와야 돼요. 이거 만들어서 먹고. 무조건 올라갔다 와야 돼 이건. 사십팔 층. 사십팔 층. 잡니다. 좋았어. 먹는 꿈 한번. 먹는 꿈 한번 가져야지. 오, 다행이다. 고철 없어졌어. 먹고. 자, 먹는 꿈 한번. 먹는 꿈 한번 달리자. 아, 그거 말고, 그거 말고, 그거 아니야. 먹는 꿈 한번 달리자. 아, 음, 예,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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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 어, 견과류 하나 먹고. 먹는 꿈.
에이, 젠장할.
음. 술 하나 먹고. 자, 가자 다시. 사십팔 층. 아까 사십팔 층이었나? 좋았어. 아, 아무것도 없어. 칼 잃어버렸고. 오, 좋아. 잃어버리는 운이 괜찮아 지금. 잃어버리는 운이 안 좋은 템만 계속 잃어버리고 있어요 지금. 그 운이 괜찮다 지금. 아, 치명타 씨. 아, 템이 좀 나와야 돼. 템이 꾸준히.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고기야 이거. 고기 고기 주워가야 돼. 고기 주워가야 돼. 어, 먹고. 아, 이 자식 귀여운 자식.
뭐야 이건. 꺼져 꺼져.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 나는. <clears throat> 사십오 층 한번 고쳐주고 철조망 잃어버려도 되죠. 저거는. 어, 깰각 나온다. 슬슬 깰각 나온다. 아니야, 방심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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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심하지마! 방심은 화를 불러일으키는 법. 아, 음식이 항상 부족하단 말이야. 이거는 이따 구워 먹어야 되고. 술 하나 일단 먹고. 아, 됐다. 진검승부다. 이거 먹어. 진검승부. 파세이! 안돼, 안돼. 아유, 야, 그 손 말, 그 손 때리는 거 반칙이야. 오른손으로 때려, 이 새끼야. 아, 뭐야, 이거. 와, 뭐야, 이거. 사십사 층 음식 자판기. 뭐야, 이거. 아, 너무, 너무 일방적이잖아. 와, 개, 개 처맞았어. 음식. 자, 삼십. 삼십이나 채워주는 걸 먹어주고, 다시 에너지 회복해주고. 어, 이거 아니다. 요거. 첩. 아니, 어! 설탕 없어. 침대가 여기 있으면은 이 한 시간 이것, 이것도 여기 있지. 그리고 탁탁 하기 쉬운데. 팔십구 점 오. 아, 고기 하나 날아갔네, 그냥. 안녕하십니까? 매니저님 반갑습니다. 치즈 하나 먹어주고. 아, 뭐가 미안해요. 괜찮아요. 안 미안해도 돼. 첩. 아, 안 돼! 잘못 내려왔어. 아, 사십사 층이었지? 아, 내가 사십사 층인 걸 생각도 못하고. 아, 젠장할. 사십사 층. 하! 좋았어. 하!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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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왼손 반칙이다. 지금 일어났다고? 야, 왼손 반칙이야, 임마. 반칙. 너 반칙. 너 반칙. 새끼 반칙 개 오지네. 쇠질이 아니에요. 스태프야, 스태프. 켭. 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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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물밖에 안 나오냐, 무슨.
왕왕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추천 감사합니다. 와, 땀에 먹티 오지네, 저거. 어, 먹티 오지네.
스태프 나이스. 와, 개nice. 스태프 나왔어. 코인 엄청 많네요. 모았어요. 제가 이거 깨려고 깨려고 모았어. 얍! 얍! 아, 뭐 이거밖에 안 나와. 한번 올라가서 자, 다시 자고 와야 돼 이거. 우유 잃어버렸고. 먹는 꿈 한번? 먹는 꿈을 안 꾸네 얘가. 아, 물이 되게 많은데 달걀 하나 삶아 먹자. 첩. 자자. 먹는 꿈. 먹는 꿈. 아, 먹는 꿈 한 번만. 먹는 꿈 한 번만. 샤발. 달걀도 두 개나 있네. 퓨. 삶은 달걀. 삶은 달걀 하나 먹고. 사십사 층이었지? 절대 까먹지 않는다 이제. 아, 이 새끼 또 나왔네 이거 진짜. 야, 이 새끼야. 어? 오늘 집에 들어가서 잘했지 엄마가. 잘했지 아저씨가. <clears throat> 아, 중독 개짜증나 이거 진짜. 아, 항생제 없다. 난리 났다. 의약품이 사십칠 층? 의약품 사십칠 층. 아, 하, 사십칠 층. 중독 안 걸리는 거 쓰는 건 어때요? 중독 안 걸리는 게 뭔데요? 아, 특성으로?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특성 아까워. 특성을 거기다 쓰면 안 돼요. 저 아직 특성 안 썼어요. 운 좋은 놈. 이거 하면 무조건 이긴다 그래서 저 아직 안 썼어 저거. 일단 죽어라 일단. 어, 됐다. 아, 돌연변이 피. 아씨. 잠깐만. 사십, 지금 여기 몇 층이냐? 사십삼 층. 몇 층인지. 사십삼 층. 사십칠 층에 의약품. 사십칠 층에 의약품. 운 좋은 놈은 당신은 믿을 수 없으면 운이 좋고 어떤 싸움이든 이길 수 있습니다. 몰라요. 이게 어떤 싸움이든 이길 수 있대. 그래가지고 이거 했어요. 근데 이게 패시브가 아니라 내가 쓰는 거야. 딱 클릭해서. 아직 안 썼어. 사십삼 층까지 내려올 때까지 한 번도 안 썼거든요. 제발 길쭉한 놈 없어라 제발. 아, 엘리베이터 다 고장나 있네. 어떡하지? 어, 됐다 됐다. 아, 다행이야. 미안하다. 쟤랑 일단 안 싸. 아이, 미안하다. 아이고, 미안하다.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아, 올라가서 체력을 채우고 와야 될 것 같네요. 보니까. 의약품, 의약품으로 일단 사십칠 층. 사십칠 층. 첩! 항생제! 항생제! 그렇지.
아, 동전 모아놓기 진짜 잘했다. 아, 동전 일곱 개 아껴 써야겠어. 사십팔 점 오. 그러면 이제 브이아이피로 올라가서 음식을, 잠깐만, 삶, 삶은 달걀 하나 만들 수 있고, 밥, 밥도 만들 수 있고, 야채 수프는 물하고 양파. 십육, 이십, 이십팔. 일단 잡니다. 이게 칠이 있어도 한숨 잘 수 있어요. 동전은 죽어도 안 사라져요. 죽으면은 다 없어지죠. 사라지는 게 다 사라져. 죽으면. 죽으면 싹 다 사라져요. 뭐 남는 거 없어요. 어... 달걀 하나 삶아 먹자. 첩. 풀피. 풀피. 됐어. 레벨업. 이제 자, 됐어. 이제 어떻게 하느냐? 무기를 만들어 갑니다. 쟤랑 싸울 때는 무기를 만들어 가야 돼요. 모아, 아, 모아뒀다고요? 그니까 저 칠, 사십 층까지 내려갈 때까지 한 번도 동전 안 쓰고 모았다고. 악착같이. 나중에 동전 분명히 써야 될 것 같아서. 글레이브를 만듭니다. 이거. 전기 테이프, 손도끼. 아, 왜 손도끼 없어졌어 또? 샤발. 손도끼. 잠깐, 손도끼 만들려면 뭐 필요하지? 손독, 손도끼. 전기 테이프와 블레이드가 필요하네요. 전기 테이프와 블레이드. 블레이드. 블레이드와 전기 테이프. 그러면 손도끼를 하나 만들 수 있죠. 이렇게. 그 다음 전기 테이프를 하나 더 만들고 glaive, 벽돌. 벽돌이 하나 있으면 만... 벽돌 어디 갔냐? 아, 이거 있어야 되는데. 이거 없으면 쟤 못 이기는데. 웬일로 풍족하냐고요? 몇 번을 regame 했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진짜 regame 겁나 했어요. 아, 큰일 났다 이거. 아, 이 새끼 못 이기는데 스태프 갔다가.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 초콜릿. 내 초콜릿! 치즈 하나 먹고. 치명타. 아. 치명타. 아, 제발 맞아라. 제발 맞아줘. 엣! 엣! 됐어. 됐어! 엣! 연타! 아. 연타! 엣! 아씨. 아, 이거 오십 퍼센트 아니야, 이거 확률. 아, 계속 안 맞아. <gasps> 잠깐만, 잠깐만. 위험하다. 어, 너무 손해인데, 이거. 이까지 올라가는 거 너무 손해야. 턴 낭비 개심해.
좋았어. 먹는 꿈. 아, 전기 테이프 만, 괜히 만들었어. 아씨. 전기 테이프 사라졌어. 술 한 병 먹고 내려간다. 간다. 손도끼 만든다고 벽돌 썼다고? 아, 벽돌이 두 개가 있어야 되는 거였구나. 제발 맞아. 제발! 그렇지. 치명탈 두 대나 더 때려야 돼. 얘 잡으려면. 얘 진짜 더럽게 안 죽어. 아, 글레이브면 진짜 얘 그냥 죽일 수 있는데. 와. 와, 겨우 잡았다 진짜. 아, 넌 죽어라. 넌 뭐야 이 새끼야. 넌 뭐냐고 임마. 아, 넌 뭐냐고. 손도끼 나왔어. 아씨, 손도끼 나왔어. 아, 진짜. 하, 벽돌 하나만 나와라. 벽돌! 좋았어. 항생제. 항생제 좋, 항생제 좋다. 어, 지금 체력이 삼십칠 점 육밖에 없네요. 이 밑에 엘리베이터가 고장이 안 난 거였으면 좋겠는데 일단 응급도구 씁시다. 한 방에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내려갔다가. 좋았어. 음식, 음식. 배고파. 아, 이거 봐봐. 이렇게 내가 풍족하게 준비해도 모자란다니까, 음식이. 항상. 항상 이래. 치즈 먹어. 음식 나와라. 좋았어. 술. 술 하나 나왔고. 자, 이 새끼는 조져야지. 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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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 미친. 왜 이렇게 안 맞냐? 뭐야, 이건. 아이, 이 조그만 새끼, 이거. 아, 이 조그만 새끼 안 죽어, 이거. 하드코어 모드에선 얘가 안 죽어. 아, 이 사기야, 이거 진짜. 엘리베이터 그래도 고장 안 났다. 자, 사십 층. 까먹을 수 있으니까 사십 층 올라가, 올라가서 잡니다. 자, 오, 일. 육이어서 한 시간 잘 수 있어. 먹는 꿈 나이스. 쟤 왜 안 죽냐고? 몰라요. 쟤 맞지도 않아요. 아까 내가 쟤랑 싸우려고 했는데 불가항력이었어. 맞질 않아. 조그만 새끼. 먹는 꿈 한 번 더 나이스. 사람이 죽으란 법은 없다고. 먹는 꿈 계속 꾼다. 먹는 꿈 한 번 더. 어? 음식을 가져갔네.
술 한 병 먹고. 사십 층. 아, 지금 벽돌 없지? 벽돌. 아, 벽돌만 있으면. 갑시다. 사십 층이었나? 그럼 삼십구 층. 아, 사십 층 가면은, 아, 고추 잃어버렸어. 아! 야, 선빵 때리기 있냐 없냐? 선빵 때리기 있냐 없냐고 이 새끼야. 있냐 없냐고. 있냐 없냐고. 어, 미안 미안 미안. 오, 휴. 어, 다행이다. 어, 저거 맞았으면 위험했다. 아, 진짜 저 새끼 뭐하는 새끼야 저거. 개기분 나쁘네. 와, 이렇게 평화로운 층 오랜만이야. 동전 하나. 여기 먹을 거 많겠다. 여기 먹을 거 많다. 딱 보니까 음, 딱 보니까 아이템 많을 것 같아 이거. 아, 왜 안 맞냐 이렇게. 명중 쓰레기네. 아, 음식 많아. 음식 음식. 왜 음식은 별로 안 나온 것 같은데? 아, 벽돌 하나만 나와라. Glaive. 벽돌 하나만 나오면 glaive 만들 수 있어. 벽돌 한 개만. 제발. 벽돌 하나만. 친구야. 세월이 많이 변했구려. 같이 늙어간단 말이야. 이제 곧 있으면 키 큰 새끼 나올 때 됐어. Glaive 있어야 돼. 키 큰 새끼 나오면 glaive 무조건 있어야 돼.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이 자식이 버릇없이 이거 버르장머리 없이 좋았어. 음식 하나 먹어주고. 아, 템 나와라 제발. 미안하다. 미안 미안. 내가 깝쳤지? 미안하다. 아, 미안하다. 찹! 찹! <gasps> 체력 이십 남았어. 체력 이십 남았을 때 어떻게 하냐? 어떻게 하죠? 어떻게 하, 어떻게 하냐면 일단은 술을 하나 먹고 올라갑니다. 삼십오 층. 삼십오 층. 거의 다 내려왔다. 안전하게만 하면 돼. 안전하게. 손도끼 하나 또 없어졌네. 역시 하나 만들어 놓길 잘했어. 음식을 음, 음식을 만들 수 있나 이거? 아, 아까 못 있었으면, 아, 안 되는구나 어차피. <clears throat> 일단은 팔 남았잖아 지금. 아직 팔 남았으니까 한숨 잘 수 있으니까 음식꿈. 음식꿈! 나이스! 이거야. 음식꿈을 꿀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자그마 견과류 하나 먹고. 자, 이게 치트키예요, 치트키. 찹. 그렇지, 음식꿈. 개nice. 아까 몇 층이었지? 삼십오 층? 아, 내가 계속 까먹어. 삼십오 층이었는데 그럼 삼십사 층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구나. 아이씨, 손해봤어. 개손해봤네. 얍, 좋았어. 항생제. 항생제는 있어야 돼. 아, 키 잃어버렸는데. 키 잃어버리자마자. 미안하다. 첩첩. 오예. 찹찹찹찹. 키 잃어버렸는데 좋았어. 키 있다 이제. 열어. 그렇지. 음? 골프채? 골프채를 얻었네. 그리고 어 삼십삼 층. 삼십삼 층에 의약품이야. 삼십삼 층 의약품. 지금 배가 좀 고프, 슬슬 배가 좀 고프니까 바나나, 밀가루, 밀가루. 음, 콜라 한 병 마시고 내려가. 좋았어. 어어, 미안하다, 미안하다. 어. 이거 삼십짜리 먹어줘야지. <clears throat> 자, 이 새끼 또 나왔죠? 이 새끼 정도는 뭐. 족밥 새끼야. 아, 족밥 새끼야. 아, 족밥 새끼야. 아, 족밥 새끼. 아, 미친. 너무 안 맞잖아. 어, 미안하다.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어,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어, 어, 이 새끼 성깔 있는 새끼네. 성깔이 있어, 얘가. 어, 음... 응급도구 일단 하나 먹읍시다. 아, 응급도구 좀 큰 거 좀 하나 안 나오나? 응급도구 큰 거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 벽돌 안 나와, 그리고? 벽돌 나와야지. 벽돌 왜 이렇게 안 나와? 좋았어, 술 한 병. 열쇠 고철. 이제 고철은 필요가 없어. 고철 이제 진짜 많을걸? 진짜 많은 건 아니네. 네 개 있네, 그래도. 삼십 층까지 내려왔습니다. 좋아요. 제발. 아, 어, 야, 미안, 미안, 미안. 한 대 때리고 도망가자. 한 대 때리고 도망. 도망가. 어, 미안하다. 자, 이십구 층으로 가봐. 이십구 층 가면 돼. 이십구 층. 이십구 층. 올라가서 체력 채웁시다. 아, 어, 예. 악몽, 예.
<clears throat> 먹는 꿈 한번 안 꾸냐? 먹는 꿈 꿀 때 됐는데. 아! 그렇지. 뭔가 잘못 먹은 것 같아 꿈도 좋아. 빨간 건데 차. 구십 점 일 됐어. 이십구 층. 다시 가서 조진다. 야, 이 새끼야. 나 다시 돌아왔다. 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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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오예. 하, 미안하지 않지롱. 어, 미안, 미안, 미안. 어이, 샤발. 자. 아, 이 새끼 왜 자꾸 왼손으로 때려? 왼손잡이냐, 너? 난 왼손잡이야. 나나나나나나나나. <clears throat> 자, 얘랑은 싸우지 마요. 중독될 수 있기 때문에. 어, 총 들었다. 총 들었다. 총 든 새끼 좀 세거든? 빠세. 이 새끼 면상에 총을 쏴. 면상에 총을 쏴, 이 새끼가? 감히? 마체테. 마체테. 오, 마체테도 꽤 세다. 스태프만큼은 아닌데 꽤 세다. 지금 체력 사십삼 점 육이면 솔직히 좀 불안하거든? 아까 전에 사십삼 점 육에서 그냥 강처 발린 일이 많아가지고 좀 불안하다. 쇠질이 없어졌네. 버터 좋았어. 버터 빵 만들어가지고 바로 먹으면은 개꿀맛. 이십팔 층. 이십칠 층 있다. 이십칠 층으로 엘리베이터 타고 갈게요. 이십칠 층 엘리베이터 타고 가서 음식을 요거. 이게 개꿀맛이거든. 버터 바른 샌드위치 개꿀맛이야 이거. 얍. 그 다음에 체력 풀 될 때까지 자는 거야. 그냥 그냥 푹 자는 거야. 아니 아니 한숨 더 자고. 이러면 구십칠 좋았어. 아! 악몽 샤발. 됐어. 그리고 음, 음식 더 만들지 말고 일단 하나만 만들어 갈까? 야채 수프, 콜라하고 술 이거 칵테일 한 두 개 정도 만들자. 아, 됐어. 됐어요, 됐어요. <clears throat> 이게 내가 운 좋은 놈 왜 안 썼냐면 내가 반드시 거쳐가야 할 중간 계단에 키 큰 새끼가 나왔을 때 진짜 이기기 힘들더라고. 그때 쓰려고. 그때 쓰려고 저거 아직도 아 벽돌 하나만 나오지. 벽돌 하나가 안 나오네. 이십칠 층. 뭐야? 또 총 쏘는 새끼야? 아! 면상 그만 때려 이 새끼야. 아프다고 이 새끼야. 나도 사람이야. 아, 벽돌 안 나오냐? 진짜? 벽돌 안 나오면 템 못 맞추는데? 벽돌. 그렇지! 벽돌 나왔어. 벽돌 나왔으면 올라갔다 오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없어지기 전에.
벽돌 나왔어. 고기 감사. 자, 엘리베이터가 이십칠 층밖에 없네. 칵테일 하나 먹고. 엘리베이터 제발 고장, 고장나지 마라. 아, 씨발. 자, 어차피 얘랑 싸우다가 한번 올라갔다 와야 될 것 같네. 보니까 한 번은 올라갔다 와야 될 것 같으니까 일단 싸워. 아, 제발. 아, 오른손으로 때려줘 제발. 아, 제발 오른손으로. <gasps> 아, 아! 방금 치명타 삼십, 삼십구? 야, 치명타 삼십구 말도 안 돼. 와, 진짜 말도 안 됐다, 진짜로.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돼. 와. 일단 고기 구워봐. 아, 고기 좀 구워봐. 아이고. 와. 야우. Wow. Amazing, fantastic, unbelievable. 와! 방금 삼십 다른 거 봤어요? 이런 미친. 견과류 하나 먹고 자자. 아, 돌았네 진짜. 삼십이면 고기 하나를 다 날린 거야. 아, 씨. 몇 층이었지 아까? 아까 몇 층이었지? 아까 몇 층이었더라? 아까 몇 층이었지? 나 생각이 안 난다. 잠깐만. 어... 이십칠 층에서, 그러니까 이십칠에서 내가 한 두 칸, 이십사 층쯤이었어. 그쵸? 그럼 나 이십삼 층을 간다. 아, 이 새끼 피하려다가 이 새끼 만났네.